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허경영 석방 팔이하던 부역자 이젠, 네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허경영 석방팔이, 허경영이 이제 곧 석방될 것 같다. 네, 이렇게 이제 이 떠들어대고 있는 그러한 이 부역자들, 네, 이제는 후원금을 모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참 기가 막힙니다. 네, 그래서 네, 그것도 뭐 공적인 용도도 아닌 것 같아요. 네, 사적인 용도로 보여지는데요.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예, 허경영은 절대로 이 석방돼서는 안 될 자죠. 네, 이 자는 강력한 심판 외에는 방법이 없다. 그런데 지금 허경영 주변에서는 거의 석방될 것 같다, 뭐 이런 식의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참 기가 막혀요. 네, 이 허경영이는 절대로 석방돼서는 안 된다. 이 자는 증거인멸 우려뿐만 아니라 피해자들, 특히나 피해자들의 피해가 우려가 되는 거죠. 지금도 이 자가 옥중에서도 이 허경영이를 고소한 한 여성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했다. 이 손해배상. 그리고 뿐만 아니라 거기에다 가압류까지 걸었다라는 것입니다. 이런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습니까? 지금 이 허경영 같은 경우에는 이 자는 강력한 심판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허경영이 석방된다, 이거 거의 기정사실화 시켜가지고 이 석방팔이를 하던 그러한 자들, 이러한 자들이 이제 속셈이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 허경영 피해자들은 강력하게 싸우겠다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에서도 매일 생방송을 통해서 이 허경영 석방이 절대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. 네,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이 허경영에 대해서 석방을 해서는 안 된다, 이런 생방송을 보면은 조회수가 만이 넘고 있습니다. 만뿐만 아니라 뭐 많게는 팔만까지 나오고 있는데, 네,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죠. 꺾여서는 안 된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허경영 이 주변에 있는 자들이 지금 완전히 뭐 이제 허경영이 석방될 것처럼, 네, 그렇게 이제 계속 떠들어대면서, 그러면서 한 부역자는 에, 이 후원금을 또 사적인 용도로, 네, 또 이렇게 모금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어처구니가 없다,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허경영 피해자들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다, 끝까지 싸우겠다. 그래서 이 허경영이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. 그리고 이 허경영이가 십일월 십육 일까지 이제 구속 연장이 될 수 있을 텐데요. 이제 오월 십육일에서 칠월 십육일, 그리고 구월 십육일에 다시 이제 이 허경영에 대한 구속 연, 연장, 네, 연장이 이루어질 수 있을 텐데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빨리 검사실에서는 추가로 이 허경영을 추가로 구속 기소하는, 그래서 구속을 연장시키는 그러한 법 기술을 발휘해야 할 것이다. 네, 뭐 윤석열이나 김용현이에 대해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죠. 그렇게 전개를 해야 한다. 그래서 이것이 당연히 알 수 있는 방안인데 이걸 안 한다 그러면은 문제가 있겠죠. 네, 그래서 지금 허경영 피해자들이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사회적 약자지만 계속해서 저항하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빨리 우리 국민들이, 국민 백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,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국가를 만들어서 소수의 특권층, 법조인들, 뭐 이런 자들, 종교인들, 정치꾼들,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는 게 아니라 다수의 국민들이 합리적인 이성과 상식을 가지고 집단 이성, 집단 양심을 가지고 이 나라를 이끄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